안녕하세요. 햇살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복대동 세무서 옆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공실없는 오 층 상가 건물을 소개합니다. 먼저 옥상에서 주변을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우측으로 도보 일, 이 분 서청주 우체국이 있고 현대백화점 롯데아울렛 근접해 있습니다. 좌측으로 도보 일, 이 분 서청주 세무서가 있고 바로 옆 도로변 더샵 청주 센트럴 구백팔십육 세대가 이천이십사 년 입주 예정입니다. 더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겠죠? 이 도로는 직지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곳은 산업단지가 바로 근접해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항아리 상권과 유입되어 들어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 환경을 둘러보겠습니다. 건물이 바로 보이고 있네요. 이곳은 아파트 상권과 세무서 상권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 층 육십 평 커피숍 호퍼, 이 층 육십삼 평 세무서 사무실, 삼 층 오십구 평 노래연습장, 사 층 오십 평 회계법인 사무실, 오 층 사십일 평 회계법인 사무실, 옥상에는 엘지 에스케이 중계기가 있습니다. 건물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 상가 모습입니다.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측면과 뒷모습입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일 층에는 벽면과 바닥은 대리석, 이 층부터 벽면은 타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이 층 육십삼 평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이 층 남녀 화장실입니다.
삼 층 오십구 평 노래연습장, 아침 일찍 나왔더니 문이 안 열렸네요. 사 층 오십 평 회계법인 사무실입니다. 오 층 사십일 평 회계법인 사무실입니다. 상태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네요. 옥상으로 나왔고요. 옥상 방수는 이 년 전에 했다고 하네요. 이 집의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엘지 에스케이 중계기입니다. 수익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소재지는 복대동, 대지는 삼백육십오 제곱미터 백십 평, 연면적 팔백구십구 제곱미터 이백칠십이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건물 용도는 상가 건물, 오 층 건물의 개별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도 가격은 십육억 절충해 드리겠습니다. 보증금은 일억 팔천, 월세 오백사십오만 원, 관리비 별도, 부가세 별도입니다. 융자는 육억에서 칠억 팔천까지 탄력적으로 적용됩니다. 실투자금액 칠억 이천, 건축연도는 이천이 년입니다. 이자를 공제 후 실수익금 삼백이십삼만 원, 건물 수익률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복대동 상가 건물의 특징은 주변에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고 세무서가 도보 일, 이 분 거리에 있어 깔끔한 사무실이 운영되고 중부 아이씨가 근접해 있어 외곽으로 접근성이 좋고 산업단지가 바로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직지초등학교가 바로 근접해 있어 앞으로 건물 주변에는 더 이상 노래방이 들어올 수 없어 귀한 노래 연습장이고 더샵 구백팔십육 세대 아파트가 이천이십사 년 입주되면 더 많은 인구가 유입되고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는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렸고 다음에는 더 좋은 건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